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십이월 첫 거래일인데요. 저랑 함께 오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제이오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도 잘 들어오셨고요. 환영합니다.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된 전략도 얻어가시고, 자, 십이월 달 따뜻한 겨울을 나기 위해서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올라갔다가 쭉 내려왔다가 저점 찍고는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이었는데, 가장 최근에 언제부터였어요? 자, 이 구간, 자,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된 흐름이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주가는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정규장에서 마이너스 일 점 팔팔 퍼센트 정도 하락은 했지만 오히려 시간에서 상승하면서 자, 이렇게 만 육천삼백오십 원으로 최종 마무리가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오늘 시간 외에 상승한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최근에 워낙 하락하는 흐름이었는데, 왜냐하면 자, 이수페타시스가 유증을 못하게 되면 인수도 안 되는 거니까. 그런데 왜 상승하냐? 세력들 자기네들 물량 털어야 하니까 지금 어거지로 허매수로 받쳐서 가면서 터는 중입니다. 여러분, 지들 물량 다 털면요 내일 더 떨어질지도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다시 한번 세력들의 하나의 속임수를 가지고 턴 이후에 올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차트를 움직이는 건 바로 세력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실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악재 나온 첫날 시위에 상승했단 말이죠. 거의 같은 이치예요. 앞서서 제이오는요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삼성의 에스디아이, 여기에 탄소 나노튜브를 공급한다는 게 가장 큰 이슈였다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탄소 나노튜브 기업 제이오가 신규 고객사를 확보하는 가운데 이달부터 이제 씨엔티 관련한 첫 양산 공급 이슈가 있었고, 앞으로 차세대 배터리 모델로 채택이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주가의 훈풍이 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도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올랐는데 다시 주가를 떨어뜨리다 보니까 좀 당연히 이 자리에서 불안하시거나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삼성 에스디아이 협약으로 인해서 제이오가 기존의 에스케이온이라든지 또 씨에이티엘, 뭐 노스폴트 등에 이어서 고객사를 더 추가적으로 확대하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을지, 그러면서 이차전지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핵심 소재로 자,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전기차라든지 또 에너지 저장 장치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수요가 급증할 거기 때문에 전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분할 매수 자리가 아닌가, 그러면서 최대한 지금 물량을 늘려놓을 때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관심으로 이 종목을 들여다보면, 자, 씨엔티 도전제라는 거죠. 한마디로 전기차 배터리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씨엔티가 도대체 뭐냐라는 겁니다. 신소재인데요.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어요. 뭐 전장, 반도체, 건설, 우주, 항공도 다양한 분야에 사용이 되는 거고, 이차전지의 핵심 소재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반도체 노광공정 신소재인데 차세대 이유브이 pellicle용 씨엔티 membrane이에요. 그래서 메인보드 기판의 씨씨엘 신소재로서 이 사이클 안 타는 지속 성장성 있는 소재 산업이라는 거죠. 여기에 제이오가 자, 씨엔티 생산 capa 세계 오 위고요. 이제 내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최고 난이도 제품인 이 단일벽 씨엔티 대량 양산 시작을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여러분, 그쵸? 앞으로 주가 흐름이, 왜냐, 이수페타시스가 사실상 원래 사백이십억 정도의 사모사채로 인수하기로 했었거든요. 워낙 지금 변수가 있다 보니까 과연 삼천억 정도 출자한 제이오 인수 물거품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지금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믿고 추매를 해볼지, 특히 지금처럼 최근에 하락했다가 다시 한 주가가 반등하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제이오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이슈나 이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요. 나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가지고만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확실한 대응 전략을 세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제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으로 문자로 제이오의 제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제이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이라고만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유증 때문에 금감원에선 철퇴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이오 인수 무산 위기. 자, 여러분 위기를 과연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수가 왜 굳이 삼천억을 주고 뭐하러 인수할까라는 거죠. 이수 스페셜티하고 전고체 전해질 관련해서 이득이 있으니까 사실은 움직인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최근에 전고체용 씨엔티를 적용하면서 이 전고체 상용화가 점점 빨라지고 있거든요.
충분히 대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삼자 유증도 받아준 거고요. 전환사채도 사백이십 받아주고. 자, 그래서 여러분 과연 이런 흐름이 앞으로의 제이오의 주가 흐름 가운데 호재로 작용할지 더 큰 악재로 작용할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상승할지라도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힘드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차트 흐름상 주가는 내려갔다가 저점 찍고 올라갔죠. 하락 뒤에 충분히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과연 세력들이 어떻게 핸들링을 할 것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자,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더 이상은 물량 털리거나 뺏기는 일이 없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불안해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리면 그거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확실하게 기회 놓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 좀 잘하셔서 확실한 결과를 얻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이오 대응 전략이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 정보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다고 생각하시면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를 내용을 남겨놓으세요. 제이오 관련해서 제가 그럼 자세하게 또 답변도 드릴 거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또 특별히 여러분들 십이월 달 자, 로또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자 연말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돈방석이죠. 로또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뭐 저랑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여러분 빠르게 아시겠지만 오늘 변함없이 한 개 가지고 나왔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죠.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그냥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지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십이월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미 저점 공략 주다 보니까 바닥 찍고 이미 오르기 시작했고요. 상승 재료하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넘어요. 여기에 드론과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대보 경협주와 함께 원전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 종목으로서 드론이라든지 또 에이아이, 또 바이오와 대보 경협, 원전까지 묶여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급등하는 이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세력 매집 구간이 있어요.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상승 나와줄 때마다요. 그렇죠? 그래서 세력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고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요즘에 핫한 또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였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것 싶더니 한번 탄력받고 우상향으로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상승 랠리를 이어갖고 있는 패턴과 굉장히 흡사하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유보율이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 안 있어요. 이미 세력 매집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굳이 탑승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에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뭐 인수합병 한다고 그땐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모릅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소수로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시끄러울 때, 또 이슈가 됐을 때 남자 사고 싶어 할 때 여러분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가오는 연말연시 정말 멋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십이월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종목 드론, 에이아이, 그렇죠? 바이오, 대보 경협, 원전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쭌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매일 안내드리고 있고요.
뭐 저한테 수익까지도 꾸준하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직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자, 그 번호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달 강력하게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이후에 링크 받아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한 삼백 분 정도 참여하고 계세요. 한, 제가 함께 하실 분 한 오백 분까지 정원을 좀 제한 두고 있는데요. 오백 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워낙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 그렇죠? 놓치지 마시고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좀 담아서, 자, 코콤 같은 종목도 수익 났을 때 수익 났다고 이렇게 고맙다고 인증샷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수익 감사를 통해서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자, 십이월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자, 네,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자, 두 글자로 로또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부담 갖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